전국적 수준의 최고의 강사 선생님, 보통 육 개월 정도 기다려서 자리가 나면은 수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함영원영어학원 함영원 원장입니다. 금년으로 십구 년 차 접어들었죠. 대치동 엄마들하고 학생들 사이에서는 영문법으로 가장 유명한 학원이에요. 특히 우리 선생님들께서 영문법의 체계적인 강의, 예문을 통한 강의 이런 걸로 되게 유명해졌습니다. 첫째는 최고의 강사진입니다. 다른 어떤 학원과 비교될 수 없는 전국적 수준의 최고의 강사 선생님들이 모여서 사십 명의 선생님들께서 영어 강의를 하시니까 전국 최고가 되고 대치동에서는 독보적인 학원이 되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공개 채용을 합니다. 공개 채용의 경쟁률이 높을 때는 팔백 대 일 정도까지 올라갈 정도로 경쟁이 치열하고요. 공개 채용에서도 다섯 개 과정을 통해서 아주 엄격하게 선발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위치입니다. 그냥 대치역 일 번 출구에서 나오면 학원 계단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함영원 영어학원은 오프라인에서는 대치동, 그다음 강남, 서초, 송파에서 최고의 학원입니다. 아쉽게도 온라인 수업이 전무한 상태예요. 그래서 기회가 참 좋다 해서 오프라인의 일 등 학원하고 웅진 싱크빅, 스마트올이 합쳐지면 완벽한 일 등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웅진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한국식 문법에 약한 학생들을 위한 최고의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중학교에 들어가서 학교 시험 백 점 그거 한번 받고 싶으면은 꼭 스마트올을 통해서 우리 함영원 영어학원의 문법 강의를 한번 꼭 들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학원 자체 교재입니다. 마그마라는 그 이름은 마침내 grammar 마무리 약자입니다. 자체 교재이기 때문에 시중에서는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식 영문법에 생소한 학생들을 위해서 특히 예문을 중심으로 쉽게 재미있게 개념을 강의하십니다. 마그마 이 권은 박지연 선생님께서 강의를 하시는데 강남, 서초, 송파, 강남 삼 구의 내신 기출 문제를 모두 모아서 정확하게 이해시켜 주십니다. 마그마 삼 권은 교육평가원 모의고사 수능 문제 있죠. 그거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것들을 모아서 제작하셨고 깊이 있게 명확하게 강의하십니다. 온라인 강의랑 오프라인 강의의 내용과 예문과 설명 모두 똑같습니다. 강의 내용과 강의의 방법이나 뭐 모든 게 다 똑같지만 오프라인 현장 강의는 대신에 이제 뒤에 관리가 있습니다. 숙제 점검, 매시간 테스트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확인학습이 가능하죠. 제가 생각하기에 중학교 영문법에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영문법을 용어 중심으로 배우고 용어 중심으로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비결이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영문법을 반드시 예문을 중심으로 공부하십시오. 예문 외운 학생들은 틀린 것을 찾아서 정확하게 고쳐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업을 중심으로 해서 이번에 남혜원 선생님, 정영아 선생님, 박지연 선생님 세 분께서 스마트올에서 예문 중심의 문법의 중요성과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또 정확하게 강의를 해주시니까 스마트올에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팔십 퍼센트는 교과서를 기반으로 다른 지역의 학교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십 퍼센트 정도는 확실히 까다롭고 내용이 심화된 문제들이 많이 나오죠. 고등학교에 들어갔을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깊이 있는 이십 퍼센트를 공부한 학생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올에 들어오시면은 그 이십 퍼센트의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대치동 하면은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 이십 퍼센트의 차이를 나의 것으로 만들면 구태여 뭐 대치동에 오지 않으셔도 중학교 내신, 고등학교 내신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스마트올을 통해서 대치동 일 등 영어학원의 강의를 꼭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